뭐? 고정문이잖아요. 우와, 이게 무슨 깜짝이야, 저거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 실제 뼈예요, 선생님?
이거 실제 뼈는 아니지, 모형이지.
사람 같지 않아요? 저 방금 봤을 때 무서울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발자국은 복원해 놓은 거잖아. 가짜지만 진짜처럼 해놓은 거지.
이 뭐 추억이 깨질 정도로.
일로 와보세요.
우와.
여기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그런 토기들 있죠?
네.
토기들을 발굴할 때, 토기들을 찾을 때 이런 식으로 찾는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 고고학자들이 이런 무덤에서 지금 아마 시신은 있을지 없었는지 모르지만 이 안에서 지금 토기도 발견하고 여러 가지 부장품들을 발견하는 거예요.
근데 많이 좀 깨졌어.
이것도 토기예요. 큰 것도 이것도. 독널무덤이라고, 무덤은 무덤인데 큰 항아리에 그 사람을 묻기도 했어요.
사람은.
그래서 항아리 독자를 써서 독무덤이라고 하는 거예요. 얘들아, 가락바퀴 있어. 봐봐.
우와, 저거 실 만드는 것도 있네.
저기 가운데 있잖아. 보여?
저기네.
가락바퀴? 그리고 쇠도끼도 있다. 쇠도끼.
어디요?
여기 있잖아.
아, 저기네.
발견될 땐 이 조각이 다 나 있어요. 그러면 고고학자들이 그 조각을 다 맞춰.
저 녹슬었는데 저거 만지는 순간 바로 죽을 것 같아.
칼. 이거는 청동이 아니고 그거겠지?
팔이요?
철이겠죠?
철.
왜냐면 마한도 이제 마한이 나중에 가면 철기가 시작되니까.
아, 진짜. 근데 너무 녹슬었는데?
철은 잘 녹슬어. 얘들아, 이거 봐봐. 이것도 토기야.
예? <laughs>
영암 수산리 고감고분 옹관.
이거 머리 만져. 저거 안 보여.
사람을 이렇게 큰 관에다가 묻기도 했어요.
근데 이거 사람 있어요?
사람 없지. 이것도 봐봐. 조각 맞춰놓은 거잖아.
그러네.
드디어 청동거울 실물을 본다.
우와.
아, 그래 선생님 이거 핸드폰으로 보여준다는.
청동거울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네.
응, 청동 맞죠?
맞아요. 청동이에요.
그물 빼기.
가락바퀴도 있다, 여기.
우와.
왕들이 주로 썼던 거고, 금동 신발 같은 건 금으로 된 신발을 신을 수 있을까 없을까?
선생님, 드디어 청동 거울이 안
있어요.
실제로는 못 써요.
보여요?
금은 잘 부러지기 때문에. 언제 쓸까?
중요할 때.
제사할 때?
사람이 죽었을 때, 왕이 죽었을 때 이 금신발 같은 걸 신겨주는 거예요.
난 갑옷이. 선생님,
춤 맞아 저거.
화살촉이다.
이때부터는 백제시대 때부터는 전쟁을 많이 하니까 이런 것들이 실제로 많이 발견되나 봐. 이거는 진짜 칼 이렇게 썼던 것 같다. 멋있다 이거.
네, 맞아요.
칼도 있고 창도 있다. 창 앞부분. 청동거울 한번 보자.
청동 거울 뭐예요?
배웠던 거. 오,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네.
여기부터는 이제 통일신라도 건너뛰고, 왜냐면 통일신라 유물 여기 많이 남아있을 수가 없는 게, 통일신라는 저희 경상도에 수도가, 경주에 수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주로 유물들은 거기 있고, 고려 청자들의 큰 특징 중 하나는 무슨 색깔이에요, 살짝?
근데 여기는 파란색?
청자잖아. 청색, 그렇지. 유행이었어요. 그런 걸 상감기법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상감청자라고도 해요. 드디어 우리 배웠던 거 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기 얘들아, 저기 주먹도끼 있다. 일로 와봐. 저기 봐봐.
잠시만. 주먹도끼 있다. 근데 왜 이렇게?
주먹도끼 끝에 무슨 석기?
주석?
뗀석기.
진짜 예술할.
저기 위에 모루돌 있지. 네. 처음엔 저 모루돌 형태예요. 저 모루돌에서 떼어낸 것들이 뭐냐면 몸돌이야. 여기 있는 거. 그리고 저 망치돌 있죠.
네.
망치돌은 저 모루돌을 때리는 거야. 망치 역할. 그래서 일반 조각이 나오는 거 이런 격지라고 하는 거고.
와, 들깨다, 들깨.
네.
그래서 이런 석기들을 만드는 거 뭐야? 이거 어디다 쓰는 거라고 했어? 청동기 시대.
갈판과 칼.
이거 봐봐. 우리 사진으로 봤던 거.
사람.
갈돌과 갈판 어디다 쓴다고 했어? 우리 돌칼 만들었잖아요. 구멍 두 개 뚫어서.
네.
그쵸?
근데 뭐 자꾸 하는 게 없어요.
아, 그 줄. 줄은 오래돼 다 썩었지. 화석들이 계속 있네.
공룡이 더 많아.
야, 이 발자국은 너무 큰데? <laughs>
<laughs> 저 누구 말? 에이미.
티라노사우루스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그 꼬리. 스밀로도 이거 이빨 같은데 스밀로도.
발톱이에요.
나이트.
야, 우리 이거 그때 그거 했잖아 이거.
야, 포켓몬 중에 암모나이트 있지 않아?
야, 삼엽충이 너 머리에 올라가면 어떡해?
맞아요.
삼엽충?
나 진짜 못.
오, 신기하다. 어, 퀴즈 맞추면 이거 응모할 수 있는데요?
없어요.
있어. 쓴 게 정답이야.
성인.
2, 성. 오. 이걸 이제 박물관마다 다니면서 완성하는 거야. 나를 보여줘야지.
아 진짜.
하나,
선생님 근데 학교에서 라면 가져오면 학교 가서 못 먹고 라면 먹어도 돼요?
야, 요즘 아직.
안 되지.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laughs> 응?
고향
아저씨 특.
<laughs>
아파트.
첫입, 라면 첫입, 국물부터 먹음. 근데 아저씨 기준이 좀 애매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쳐봐.
아 그럼 만약 20대 때 결혼했는데 그럼 아저씨예요?
그러니까 기준이 애매한 게, 이래서 결혼을 한 40, 50대까지 결혼을 안 했어.
20대면 좀 늙어야 되는데. 네.
그럼 아저씨 아니야.
아저씨죠. 20대 때 결혼했는데 그럼 아저씨예요?
나는 아저씨는 아니지.
선생님은 중아저씨.
아저씨!
그러면 준이는 소아저씨가 되는 거야.
<laughs>
소 아저씨는 아니죠?
소아저씨지. 왜냐면 국물부터 먹었거든. 얘들아, 근데 우리 이거 한번 다는 아니어도 이거 스탬프 많이 한번 찍어보자.
거기 민속박물관 다음에 가봐요.
그러니까 민속박물관 많이 갔으니까 찍고만 와도 되겠다. 혹시 너네 집에서 라면 먹으면 아빠가 한 입만 먹는다고 하니?
네.
그렇진 않지?
아니요?
예를 들어서 아빠는 안 먹는다 했는데 라면 끓여 나면 아, 한 입만 먹자.
<laughs> 맞아요.
그런 적 있어요?
네, 맞아요.
토요일 점심에 라면을 끓였는데 오빠만 먹을 거라 이미 말을 했는데 딱 위에 딱 올려줬잖아요. <laughs> 그때부터 얘들이 눈에 불 켜고 달려와요.
선생님도 에스더가 이제 컸잖아.
네.
선생님 딱 라면 먹으러 하잖아. 그러면 딱 한 입 먹는다 그러거든. 한 젓가락. 나는 라면 두 개 끓여. 아예 넉넉하게. 그래서 내가 하나 반을 먹고 선생님 정도 몸이 되면 두 개는 먹어줘야 돼.
여기 옆에 만화책이 있으면은
왜 오빠만 저거 먹어 이래가지고 엄마가 아니 오빠는 아까 점심 못 먹었어 이랬는데 아 이러 막 이러면서.
<laughs>
<laughs>
와, 이 느티나무 엄청 크다. 아, 버드나무가 느티.
야, 날씨 좋다.
야, 준아, 주먹토끼
여기도 박물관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야외 박물관. 이것은 이름은 담양에 있는 서봉사지 석탑.
이다.
5층인 거 어떻게 알았어?
우리가 그때 그거 만들었던 그거예요?
맞아.
5층인데요.
미륵사지 석탑처럼, 미륵사지 석탑은 제일 오래된 석탑이고 그 이후로 이런 석탑들이 유행을 많이 해.
이거 새똥이다.
고인돌을 옮겨온 것 같아. 봐봐. 맞다. 장성댐 수몰지구 고인돌. 얘들아 빨리 와 가게.